안녕하세요 여러분. 명절은 잘 보내셨나요? 오늘 창문을 열어보니까 날씨가 굉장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럴 때 식집사들은 또 해야 되는 게 있죠. 봄을 맞이해야 하는 준비를 지금부터 또 시작을 해야 된다는 거죠. 이번 영상은 분업을 하는 영상입니다. 흙을 털지 않고 그냥 연탄갈이 식으로 그렇게 해볼 생각입니다. 먼저 이 아이는 지난 시간에 그 튤립 형제라 그 영상에 한번 소개가 됐던 아이예요. 화분이 좀 작은 감이 있어가지고 여기에서 삽목을 해서 이제 여기서 정식을 하고 1년을 넘게 살았어요. 그래서 흙만 조금씩 바꿔가면서 영양제만 이렇게 추가를 해주고 그렇게 하면서 계속 이 사이즈에서 1년을 넘게 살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꽃대도 이렇게 예쁘게 잘 올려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덩치도 이제 키워가고 있어요. 계절이 이제 좋아지니까 이제 식물들에게는 봄이 정말 소생하는 계절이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물 만난 듯이 지금 쑥쑥 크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가 조금 이 줄기가 가늘어요. 그래서 여기 제일 끝에 요 뿌리 쪽으로 보면 목대가 이게 워낙에 가냘펐던 가느다란 아이예요. 그래서 일단 지금 분업을 해서 한번 요만큼 좀 키를 좀 낮춰서 요 정도 해서 해보고, 그리고 나중에 상태를 봐서 그냥 여기 이렇게 이렇게 잘라서 재삽목을 하든지 뭐 이제 그런 쪽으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목대가 너무 가늘기 때문에 지금 여름을 어떻게 날지 솔직히 조금 걱정이 됩니다. 근데 자리도 이렇게 머리가 무거워지니까 이게 자꾸 흔들려요. 이렇게. 그래서 좀 살짝 많이 불안한 상태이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큰 화분으로 옮겨주고 이제 쑥쑥 잘 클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자리를 한번 만들어 줘 보려고 합니다. 이제 대부분 저희 집 화분들이 다 요 11호분, 연질분 11호, 그리고 슬립분도 11호예요. 12호까지 가면 집에서는 조금 큰 것 같더라고요. 자, 그래서 흙은 화분에 3분의 1만 이렇게 채워, 먼저 흙은 3분의 1만 딱 채워주시고 흙을 조금씩 털어내고 뿌리 상태를 보고 이제 그렇게 또 조절을 하시면 되기는 합니다. 이제 여기에다가 저는 알 영양제를 정도 한 20, 30알 정도 되는, 네, 요만큼 섞어서 이렇게 하고 이 상태에서 뿌리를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. 이게 지금 작년 가을에 9월 말일날 분갈이 하면서 전부 전체 분갈이 하면서 얘도 그때 했던 아이예요. 그래서 뭐 흙이 오래돼가지고 영향이 없다거나 그렇지는 않은데, 어머머머, 뽑혀 뽑혀. 어머, 뿌리가 붙어버렸어. 보자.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자, 나가라 나가라. 어휴, 뿌리가 전부 다, 세상에. 됐습니다. 여기 꽃들을 놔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에이고, 여기 두 개가 있으니까 나중에 보고, 나중에 시들면 어쩔 수 없이 따주고요. 주고 뿌리를 너무 많이 이렇게 흙이 다 통째로 털려서 나가버려 가지고, 아이고 참. 이렇게 해서 <clears throat> 제 의도와 상관없이 그냥 흙이 <laughs> 털려져 버려 가지고 <laughs> 내 의도와는 전혀 상관없는 분갈이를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적응 잘하면 이제 완전히 예쁘게 크게 성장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자, 어떻게 크는지 또 한번 볼게요. 하나를 씁니다. 얘가 이름표가 바뀌었어요. 조앤 호지슨이 아니고 베브포스터라는 스텔라종이더라고요.
저는 처음에 제가 이걸 나눔을 받아서 온 건데, 조앤 호지슨 <laughs> 이름표를 꽂고 왔고 꽃을 한 번도 2년 동안 피지를 않았었거든요. 거의 죽을 똥 말똥, 정말 처음 삽목이로 와가지고 그 해 여름 날 때도 너무 힘들어했고, 그러니까 지금 2년 된 거죠. 재작년 봄에 나눔을 받았는데 그 해 그렇게 겨우겨우 버티다가 정말 잘 많이 안 크더라고요. 많이 안 큰 상태에서 이제 또 작년 여름도 또 보냈고, 그래서 진짜 이렇게 건강하게 살아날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을 못했어요. 근데 꽃을 딱 폈는데 이렇더라고요. 이게 보니까 베브포스터인 거예요. 저는 여태 조앤 호지슨으로 알고 있었습니다. 얘는 지금까지 조앤 호지슨으로 2년을 살았던 애예요. 근데 올해 2년 동안 정말 잘 버티고 잘 자라서 이렇게 건강하게 풍성하게 컸습니다. 그래서 꽃도 이렇게 예쁘게 펴주고, 그래서 스텔라종을 제가 그렇게 좋아하질 않아요. 이게 헛꽃에 뾰족뾰족 그게, 근데 얘는 되게 이쁘더라고요. 매력이 있어요. 그래서 얘도 큰 화분으로 한번 옮겨줘 보겠습니다. 애들이 뿌리를 너무 잘 잡고 있어서 아우, 됐다. 네, 그래도 잘 나왔네요. 뿌리 상태가 너무 좋아요. 너무 괜찮네요. 요대로 해서 큰 화분으로 위로 올리고, 제가 지금 오늘부터 이제 지금부터 시작을 해서 화분들을 전체적으로 이제 제라들 삽목도 하고 이제 그러려고 물을 최대한 아껴서 주고 있어요. 그래서 얘들이 그래서 이렇게 좀 하엽도 좀 생기고 마른 잎도 좀 생기고 그랬습니다.
며칠 사이에 잎들을 굉장히 풍성하게 지금 올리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당황스럽게 안 그래도 좁은데 지금 너무 좁아져가지고 <laughs> 너무 버글버글 해가지고 지금 틈이 없어. 틈이. 선반이 너무 지금 꽉 차 있는 상태예요. <laughs> 안 그래도 지금 선반을 좀 확장을 하려고 좀 큰 걸로 바꾸려고 자리를 또 혼자서 궁리를 해가지고 자리 확보를 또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선반이 하나가 더 추가가 될 예정입니다. 알게 모르게 이게 제라를 키우다 보니까 아주 시작을 하니까 일단 정말 이거는 개미지옥 느낌? 네. <laughs> 줄어드는 게 아니에요. <laughs> 아무리 내가 줄이고 싶어도 언제 어느새 또 늘어나 있고, 작년에 뭐 여름 나고 어쩌고 30종 정도 남아있던 게 지금 거의 두세 배 <laughs> 됐습니다. <laughs> 너무 많아져서 또 삽목을 하고 그 사이에 뭐 하고 어쩌다 보니까 또 많아졌어. 아, 진짜 줄일 수가 없어. 나눔을 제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저는 네. 자, 됐습니다. 이 아이도 삽목을 나중에 봐서 이달 말까지만 해서 한번 보고 삽목할 게 나올 것 같으면 한번 또 해볼게요. 요거 띄워도 되겠는데. 오늘은 분업만 일단 해보고요. 삽목은 또 한번 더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그 다음은 테스블러드입니다. 이게 아이비제라잖아요. 너무 예뻐요. 꽃을 어쩜 이렇게 장미형으로 예쁘게 피워주면서 있는지. 내가 지금 물을 말려가지고 꽃이 올라오다 말라버렸어요. 근데 또 문제가 덩치가 너무 커져가지고 이게 이렇게 컸던 애가 아니거든요. 작은 애예요. 이거 작년에 뿌리찍기 해가지고 지금 3개가 돼 있는데 그 중에 하나거든요. 근데 그 사이에 막 혼자서 이렇게 막 커버려가지고 얘가 원래 원줄기 하나, 그 다음에 또 이쪽으로 또 하나가 나온 거예요. 그 사이에. 그리고 여기 또 새순이 하나 또 나왔고, 이렇게 세 가지가 또 하나 이렇게 세 줄기가 또 이렇게 나와 있고, 이렇게 해서 덩치를 무지하게 많이 지금 혼자서 불려놓은 거예요. 이렇게 분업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분업을 해주고 나서 이제 나중에 이제 자리라 잡고 또 하면 이 아이도 삽목을 진행을 해 볼 예정입니다. 근데 아이비가 삽목이 잘 안 된다고 그래서 살짝 걱정이긴 해요. 제가 예전에 빈티지 로즈를 삽목을 해봤는데 다 실패했어요. 왜 이렇게 안 되는지 요령이 제가 아직 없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해요. 정말 얘는 잘 크는 것 같아요. 내가 이 목초액 그 뿌리 솔솔 그 목초액의 덕을 굉장히 많이 보고 있습니다. 뿌리가 굉장히 튼실해요. 근데 애기들 그 삽목이들 정식하고 그 삽목한 아이들 그 저기 자리 잡는 거를 정말 빨리 잘 자리 잡게 해주더라고요. 그 분갈이 하고 나서도 목초액 희석한 거를 계속 뿌리 솔솔 그거를 계속 주고 나니까 꾸준히 이렇게 해서 주다 보니까 뿌리들이 그 자리도 빨리 잡고 식물들이 제라들이 많이 힘들어하지 않고 자리를 빨리 잡고 성장도 빨라요. 그리고 벌레도 많이 없고 그게 좋은 것 같아요. 벌레가 뿌리파리나 뭐 날벌레들이 그렇게 없어요. 신기하더라고요. 그 실내 가드닝에 제일 그 힘든 게 벌레잖아요. 벌레 출현하는 거. 저도 벌레 집안에 뭐 날아다니는 거 있으면 되게 많이 안 좋거든요. 그게 없는 것 같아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네. 흙은 뿌리 상태가 너무 어휴, 어이구야. 조금 털어내야 될 것 같네요. 많이는 손대지 않고 그냥 우리는 뭐 분갈이 그런 거 뭐 안 하려고 제가 막 그렇게 마음 먹고 있었는데 아우, 얘들을 보면 얘들은 어쩔 수 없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이런 애들만 좀 하고 다른 이제 큰 대품 아이들은 대품제라는 제가 그냥 그 이제 나중에 그 삽목 하고 가지치기 하고 이제 하면서 그때 조금 손 보고 하려고 합니다.
삽목을 대대적으로 또 한번 해야 돼서 한번 싹 잘라주기는 해야 되거든요. 이제 꽃 여름나기 준비도 제 집안이지만 거의 비슷한 환경에서 지금 여기에서 뭐 똑같은 환경에서 크게 바뀔 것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계절적으로 또 신기하게 식물들은 알더라고요. 이게 계절이 이게 춥다 아니면 뭐 그런 걸 알더라고요. 아는 것 같아요. 갑자기 지금 며칠 사이에 얘들 지금 이렇게 딱 성장하는 거 보니까 멈춰있던 애들도 크는 느낌? 예, 그렇거든요. 그래서 선반도 지금 굉장히 꽉 차 있어가지고, 자, 이제 좀 안정적으로 보입니다. 너무 조그만 삽목 화분에 몇 달을 있었거든요. 근데 몇 달 동안 이렇게 잘 클 거라고는 또 생각을 못 해봐서 9, 10월, 11월, 12월, 1월, 2월, 지금 1월, 2월 중순이니까 지금 한 4개월 만에 이렇게 큰 거예요. 정말 삽목이었거든요. 삽목이 수준에 그냥 요거 하나 해서 딱 뿌리 찍기로 해서 나왔는데 요 줄기 하나만 지금 있는 상태였고 요 가지도 없었어요. 그러니까 한 10cm 정도 되는 그런 아이였는데 이렇게 커버렸네요. 자, 그 다음은 제가 집에 고양이가 많이 있으니까 이런 거를 되게 <laughs> 조심을 안 하면 안 돼요. 그래서 한번 쓰고 닫고 뚜껑 닫는 거를 굉장히 열심히 합니다. 얘는 집스프레다버지스라고 하는 아이입니다. 팬시종이고요. 자, 이름표 이렇게 처음에 이 아이도 굉장히 여리여리했었어요. 목대도 가늘고 딱 10cm 정도 되는 요만한 아이였거든요. 정말 전체 길이가. 근데 올해 이렇게 컸어요. 올해 여기 집 안으로 들어와서 이만큼 큰 거예요. 베란다에 놔두고 할 때보다 바깥이 좋은 줄 알고 밖에 큰 은행나무가 있어가지고 작년에 밖에다도 놔둬보고 막 했거든요. 그 아래다가. 근데 아니더라고요. 네. 꽃도 지금 이렇게 제대로 꽃을 피워준 게 지금 여기 집 안에서 올 겨울에 이렇게 선반에서 이렇게 꽃을 예쁘게 핀 거예요.
이렇게 올리고 계속 꽃을 한번 올리니까 계속 쉬지 않고 올리더라고요. 지금 애들이 바짝 말라가지고 <laughs> 이파리가 힘이 하나도 없어요. 네. 잎 컬러도 광량이 지금 조금 더 세도 되는 아이예요. 왜냐하면 잎 컬러가 요 가운데가 이만큼 있죠. 요렇게 동그랗게 안쪽으로 좀 더 아주 연한, 연두연두한 그린빛의 아이거든요. 지금 제가 선반도 하나 더 추가하고 식물등도, 그래서 이런저런 이유로 식물등도 더 추가를 해가지고 좀 더 환경을 좀 더 제라들한테 맞춰서 한번 바꿔보려고 지금 생각 중입니다. 선반은 지금 와 있는 상태고, 식물등이랑 다 준비가 됐어요. 네, 지금 그 연결선이 지금 안 와가지고 연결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아이도 뿌리 상태는 너무 좋아요. 진짜 너무, 너무 좋아요. 건강합니다. 네. 자, 오늘은 이렇게 해서 분갈이를 한번 해봤습니다. 분업 작은 아이들 size up해서 화분을 좀 큰 곳으로 옮겨주는 분업 영상이었습니다. 뭐 본의 아니게 마베카툴판은 흙갈이까지 전부 이제 흙이 다 털어져 버려서 그런 상황이 됐지만, 다른 아이들도 큰 곳으로 이제 새 흙에 잘 영양이 또 추가된 그 환경이기 때문에 더 풍성하게 잘 자랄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